안녕하세요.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더러분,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차야입니다. 이 영상은 2022년 준등기깡 모음 영상입니다. 뭐든지 처음은 서툰 법이잖아요. 그래서 첫 준등기깡은 그렇게 재밌지 않아요. 그렇게 재밌지 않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시면 재밌는,
재미없으면 웃잠.
재밌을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 나올 것입니다. 제가 열심히 편집했으니까 잘 봐달라는 얘기예요. 거두절미하고 영상을 바로 시청해 보시죠. 질감! 짠! 준등기깡입니다. <laughs> 이재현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살다 살다 준등기깡이라는 걸 다 해보네요. 다른 분들은 조그만 커터칼 이런 걸로 자르시던데 전 그런 거 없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이런 부분을 막 칼로 이렇게 가르던데 이가 없으면 잇몸이라고 조심스럽게 잘라봤습니다. 준등기깡 처음이에요. 애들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는 바로 짜잔! 내일 콘서트 가기 전에 다롱이 만나거든요. 탑구 해가지고 더비존에 가지고 갈 거예요. 나도 포토카드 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지창민님께서 제게 보내주셨습니다. 제 칼 이런 거 가져오기 귀찮아서 짜잔! New PVC라고 적어주셨어. 와, 드디어 왔어. 이걸 드디어 내 손에 넣었다고! 와, 이분은 이거 슬리브도 진짜 좋은 거 쓰시네. 우리 찬이. 아싸. 나 이거 없는데! 나 이거 없는 엘포인데! 와! 아니, 와, 이 사람 서프라이즈 개쩐다. 오, 대박. 어머! 어떻게 알았지, 이 사람? 이렇게 왔걸랑요, 이렇게? 이렇게 왔는데 뒤집으니까 하나가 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미공포인가? 아닌데 하고 이거를 이제 꺼내서 보니까는 얘는 엘포고 얘는 이제 미공포가 제대로 온 거죠. 아, 진짜 졸라 예뻐 이거. 씨. 졸라 예쁘죠? 근데 이게 저한테 없는 찬이에요. 아, 미친, 감사합니다. 와, 지금 이 사람 어디 사는 사람? 인천 부평구에 사시는 시옷 미음 이영님, 이응님. 야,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아싸! 굴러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렴.
멸종되지 않게 조심해.
자, 선생님의 포스터.
얘만 없어가지고 진짜.
아니, 진짜 미쳐버리겠다. 얘만 없어가지고 엽서 중에.
귀여워. 귀여워. 취향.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야, 너 진짜 많이 시켰다.
이게 다 내 앨범에서 안 나와서 그래.
<laughs>
감사합니다, 랄라. 얼른 빨리 땅부터 뜯자.
자, 다음은 채찬이에게 왔습니다. 제 여동생이
언니, 채찬이한테 택배 왔다.
부럽다 이러더라고요. 진짜 수치스럽게. 아니, 난 더보이즈 수치스럽지 않아.
응.
제이콥 받치네.
어때요? 이 밭에 푹 빠져보시겠어요?
네, 개같이
안 돼요. 저만 빠질 거예요.
나가. 그리고 선생님께서 시키신
제가 또 뭘 시켰죠?
개존자리다 이거. 이게 진짜, 아니 코비는 이런 데 있어야 돼. 애투고고.
에트보. 갈망력.
얘 좀 보세요. 이로써 위스퍼 드볼 끝입니다. 파칭이네 이거? 이거 보이세요? 이렇게 선글라스가 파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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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칭.
야, 너 꽤 많이 샀는데? 잠깐만. 아닌가?
그러니까 나 왜 이렇게 많이 샀지?
어어. 자책하지 마.
<laughs> 그래.
이것이 바로 포카의 길이니까.
워워.
와우. 더보이즈 안 좋아했으면 100만 원도 모았겠다.
끊어요.
얘는 다롱이 이름으로 우리 집에 왔습니다. 준등기를 너무 많이 시키니까 부모님께서 뭘 이렇게 많이 사냐 그래가지고 저희 집으로 보낸 거예요. 준등기 뜯어보자. 아니 왜 이렇게 안 뜯기나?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옷 이거 옷.
너무 예뻐. 코비, 또 찬이, 다롱이의 갈망 포카. 어 예뻐. 어 예뻐. 어 예뻐.
고마워.
어 예뻐. 뭐하냐?
등기 깡. 깡.
깡 때리는 거지.
오늘도 어김없이 그냥 냅다 찢어버리기. 이건 뭐지?
경상북도.
잠깐만, 내가 이거 너무 가차없이 뭘 찢어버린 건가? 이게 뭐죠? <laughs> 헐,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귀엽다.
영수증이 이렇게 나오네?
우리보다 알고 보니 10살이나 어린 거 아니야?
10살이나 어릴 수 있어.
원래래? 그럴 수 있어.
<laughs> 나 이렇게 귀엽고 성의 있는 준비기 처음 받아보네요.
난 반찬통에 있던 그 편지가 제일 감동스러워.
뽁뽁이.
코비 오래오래 좋아해주세요.
맞아. 어?
이거 학년이 아니야?
미쳤나봐.
어, 코비다.
<laughs> 이렇게 다 주시네요. 아, 이 사람 뭐야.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다가 진짜 리얼리 감사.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엽다. 와, 이렇게 양쪽에 이 탑로더를.
탐로다.
짠.
뭐야, 이거 무슨 포카야?
아마 거의 킹덤, 로투킹 이런 쪽일걸?
야, 뒷장 봐.
우와, 여기 완전 세련이다 얘. 스컬룩스.
깔.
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인사, 인사. 그 다음은 끼택. 아, 깜짝이야. 뭐 샘플 준 줄?
열받네.
뭐 이거 샘플 준 줄 알았더니 그냥 포카 뒷면이었다. 아씨, 졸라 예쁘다.
야, 씨.
아, 나 이때 얼굴 왜 이렇게 좋니? 아, 예뻐. 아, 귀여워.
준이 또 언제 사지, 포카. 그니까, 나도 좋은 슬리브로 먹고 싶다.
아, 이게 뭐죠? 아니, 내가 이걸 시키긴 했어.
엥?
근데 이렇게 돼 있었단 말이야. 이 카드에 대한 정보가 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 카드가 뭐냐 말이야. 이게 멤버별로 앞장에 있는 건지 이게 무슨 포카지? 무튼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 남편이 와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나랑 결혼해야 돼.
감기 걸려가지고 그런 말 하고 있으니까 진짜 웃기다.
괘씸해 죽겠어. 돈도 벌 만큼 벌었을 양반들이 너무 귀여워요. 어쩜 이렇게 찍을 생각을 했니? 천재. 감사합니다, 라. 아유, 많이도 샀다. 그만해. 12월까지 이제 멈춰. 제가 제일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어머, 이 사람들 덤을 왜 이렇게 잘 주시지? 감사합니다, 라. 덤부터 구경합시다.
찬인데?
어?
어.
제이콥도 있네?
에?
그런가? 아닌데? 이상해. 씨. 좋아. 어머.
나 있어.
아, 있어? 에.
응, 있을걸? 남편 사진 없어서 좋겠다. 야, 뉴는 뭔데, 그럼? 뉴는 남자친구 뭐 사귀는 남편이야?
네. 너무 예쁩니다.
잔인합니다. 콘서트 이름 좀 바꿔라. 헷갈린다. 너무 놀라서 기절할 뻔했어요.
아싸. 나의 오늘 예절샷.
우리 애기 천사 언제 나오지?
아직 안 나왔습니다. <laughs>
게임 끝.
어머, 이거 왜 이래? 마태이가 갔구만. 오케이. 준등기 깡. 오늘은 더비로드 트레카입니다. 트레카를 5장 다 받은 건 아니고요. 2장씩 팔고 3장씩 팔고 막 이러니까는 아, 미치겠어요. 어머, 너무 예쁜 찬이가 안에 들어있습니다. 귀여워. 아직 벗겨지지도 않았는데 귀엽대. 당연하지. 근데 이번에 참 이 뒷 페이지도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더비로드 찬이 트레카 많이 많이 아껴. Me too. 홀로그램 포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찬이 글씨도 너무 예뻐. 잘 받았다고 인증샷 보내야지. 잠옷 바지 보이지 않게. 잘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준등기깡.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짜잔, 준등기깡 더보이즈 팝업 스토어 더 아지트 피크 키링 new full set입니다. 원가 양도하는 분이 계셔서, 아주 천사분이 계셔서 그분께 양도받았습니다. 짜자잔. 키링도 이렇게 조그만 포장지에 담아주셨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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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민이 포카까지 주셨어요. 대박, 대박, 대박. 창민이 포카 주신 거에 너무 놀라가지고 찬이 포카 보여줄 생각을 못했네. 자, 이렇게 찬이 포카랑 창민이 포카가 같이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친절하게 이렇게 해주셨어요. 얘를 이렇게 <laughs> 침착하게 뽑아보면, 어머, 귀여워, 창민. 어? 창민이 한 장이 아닌데? 잠시만. 잠시만요. 자, 일단 잠깐만. 그러면 일단 우리 찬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이렇게 예쁜 우리 찬이가 왔다요. 우리 찬이 너무 예쁜 우리 찬이랑 멈춰.
짜잔, new 새로운 노래. <laughs>
그리고 대망의 이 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덤이 지금 한 장이 아니거든요? 하나, 둘, 세 장이 있습니다. 어머나!
천사 감사합니다. <laughs>
아, 깜짝이야, 엄마. 엄마 왜 나오셨어요?
아, 깜짝이야. 이렇게 창민이랑 <laughs> 영훈이랑 <laughs> 주연이를 덤으로 주셨습니다.
아, 너무 좋다. 이렇게 천사일 수가 있나? 당연하지. 그럴 수 있지.
이번 준등기깡 잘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